오? <laughs> 무서워. <laughs>
대리님 뭐 하시죠? 뭐 하고 계십니까?
알디인데요?
알딘데 뭐 하고 계십니까? <laughs> 지금 그걸 왜 만지고 있어요?
알디의 삶.
알디의 삶.
출근 전에 작업자분이 도면 좀 보내달라 그래서 확인 중입니다. 응? 아, 한가롭다 한가로워. 싱크대 철거 날입니다. 철거하러
이 피들이 그냥 칠백짜리인가
<laughs> 겁나 크죠? 아파트 지하입니다. 강마로 들어왔는데 무서워. 과부하 걸리면 원래 멈춥니다. 에, 이러다 손가락 썰렸어. <laughs> 오, 바닥 현장. 와, 철거가 되어 있군요. 시공 중이시고 타일은 서약서, 철거 목공. 음. 뭔가 굉장히 예쁘게 나올 것 같네. 야, view 즐긴다. 야, 이런 데 살아야 되는데. <laughs> 대리석 갖다 주러 왔습니다. 오늘은 조명 설치 날입니다.
이쪽은 어디야, 어디야? 이쪽이 헤어지겠지? 저희가 조금 이따 갈 때 요거는 저희가 이제 해- 그 가져가서 에이에스 그 신청해 놓을게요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요것도 캡을 씌워 주신 거죠?
어떤 이거, 예, 펜.
이거 캡 지금 없는 거.
예, 예. 저, 저희 이거 따로 사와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지금 못 찾겠네.
아이고. 어, 더워. 후, 날씨. 자, 현장이 다 끝났습니다. 깔끔하게 시공됐고 조명도 시공됐습니다. 디스포크 냉장고도 깔끔하게 시공 완료됐고 터치 black and white 시공했습니다. 마블 시공했고요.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원래는 이쪽에 냉장고장이 있었는데 위치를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그래서 좀 더 넓게끔 사용할 수 있게끔 제작해드렸고, 이쪽에 조명 없었는데 추가했고, 이쪽에 간접 조명들 다 추가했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